짜라잔! 요런 완전 핫핑크에 이렇게 짜라잔! 요 신발입니다. 와, 신발 진짜 크다. 짜라잔! 짜라잔! 요런 신발입니다. 이렇게 짠! 요런 느낌의 비키니예요. 얘도 반딱반딱한 면인데 좀 darker 저의 <laughs> 엄청 볼륨감 있어 보여. 해줘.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샤넬 마크다운 쇼핑 하울입니다. 지금 똥컴퍼니에서 거의 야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샤넬 마크다운 preview를 다녀왔어요. markdown 시작 전에 이제 몇몇 분들한테 미리 보여드리는 그런 preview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구매한 옷, 신발, 수영복 그런 것들을 한번 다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빨리 올리려고 <laughs> 눈이 이렇게 다 충혈됐는데 <laughs> 그래도 한번 힘을 내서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야근 mate는 포동이에요. 포동이 지금 저기서 놀고 있어요. <laughs> 저는 플래그십으로 preview를 다녀왔는데 플래그십이랑 또 백화점이랑 또 물건이 다르더라고요. 두 군데 가서 좀 그래도 득템을 한 것 같아요. 다른 갤러리아 이런 백화점까지 갈까 하다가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가서 아쉽지만 그래도 첫 번째 제가 instagram에 올리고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혹시 샀는지 이제 연락을 주신 옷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잔! 벌써부터 색깔이 심상치 않죠? <laughs> 짜라잔! 요런 완전 핫핑크의 빗돌이 반팔 탑을 샀어요. 이게 너무 핫핑크긴 한데 제가 작년에 요걸로 검은색을 살까 말까 매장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시즌 지나고서도 요게 검은색이 재고가 매장에 있길래 혹시나 이게 markdown돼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면서 아, 무조건 나 저거 나오면 사야지 했는데 제가 preview에 갔을 때는 핑크색밖에 없더라고요. 검은색이 하나 있었다고 했는데 바로 나갔대요. 제가 제주도 갔다 오고 하느라고 preview를 진짜 늦은 시간에 가서 아쉽지만 그래도 핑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좀 어른스럽게 입고 싶은데 솔직히 은근 좋더라고요. 핑크라서. <laughs> 아니나 다를까 입으니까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이거 제가 샀다고 하니까 DM으로 어떻게 입으실 거냐고 어떻게 매치하실 거냐 <laughs> 막 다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거 평소에 추리닝 많이 입고 이런 추리닝 팬츠 같은 거 많이 입고 그러니까 그냥 반팔티 입듯이 전 입을 것 같아요. 약간 래시가드 같은 그런 소재예요. 평소에 탑을 36을 입는데 얘는 엄청 꽉 껴요. 옷을 입으려고 시도할 때부터 막 어깨 이런 데 걸려서 좀 괴롭거든요. 그래서 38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38도 엄청 핏하게 맞아요.
약간 수영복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여기는 반짝이로 되어 있어요. 오돌토돌하게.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40% 할인해서 172만 원입니다. 약간 그때 제 기억에 한 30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언저리 어딘가? 네. 근데 저는 오히려 약간 좀 튼튼하다 해야 되나? 그래서 뽕 뽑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냥 추리닝 바지에다가. <laughs> 그리고 그 다음은 프리뷰에서 또 구매한 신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건 아마 작년 코코비치인가? 그때 신발이었던 것 같아요. 오, 귀여워. 이것도 어김없이 핑크. 짜라잔! 요 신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핑크로 되어 있어요. 아마 작년 코코비치였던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이것도 매장에서 살까 말까 고민했었던 그거예요. 밑창은 이렇게 좀 미끄러운 거라 제가 밑창을 보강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잘 넘어지는 편이어서. 그래서 여기는 로고가 달라요. 이렇게 여기는 까멜리아, 여기는 샤넬. 이렇게 크로셰라 하나 이런 니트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그 테리 소재 그거예요. 그 수건 같은? 굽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저는 보면은 슬리퍼 같은 거를 제일 잘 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요것도 markdown해서 가격이 120만 5천 원입니다. 네. 하나 더는 비키니 탑을 샀어요. 이거는 진짜 좀 약간 득템한 것 같아요. 비키니 탑을 구매했습니다. 보시면 이 블랙에다가 이렇게 촘촘하게 샤넬 로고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인기가 엄청 많았대요. 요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탑이에요. 탑. 안쪽에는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고 블랙에다가 기본 그런 건데 제가 이거를 매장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안 사고 그냥 집에 왔어요. 근데 집에 와서 다시 전화해서 <laughs> 저 그냥 그거 살래요 <laughs> 이러고서는 계좌이체해서 그렇게 샀는데 왜 그렇게 고민을 했냐면 이게 사이즈가 3, 4예요. 제가 이번 시즌 코코비치 수영복은 입어봤을 때 원피스로 된 수영복들이 3, 6인데도 헐렁헐렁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런 데가 많이 벌어져서 그래서 구매를 안 해서 얘는 3, 4가 오히려 맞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입었는데 요 가슴을 가려주는 부분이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니고 얘는 저한테 조금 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3, 4인데도. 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가격이 53만 원이에요.
그래서 네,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요즘 운동도 못하고 식습관을 낮에 내내 못 먹다가 밤에 몰아먹고 이러면서 살이 좀 많이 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작은 걸 수도 있겠다 싶어서 네, 구매를 했어요. 막 꽉 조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조금 어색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네, 어쨌든 그래도 사니까 잘한 것 같아요. 귀여워서. 매장에 샤넬 그 비키니 탑이랑 빤스들도 많았는데 저는 빤스는 이제 약간 이렇게 막 너무 그런 거면 잘 못 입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인기 많은 기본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 갔을 때 이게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 다른 거 보는 사이에 이렇게 하나만 남아서 네, 고민을 하다가 데려왔습니다. 이런 느낌? 입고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근데 조금 숭한 느낌이 있어서 네, 영상 말고 사진으로 이렇게 대체를 하겠습니다. <laughs> 하나 더는 제가 남자 신발을 구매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선물하려고 구매를 한 건데 선물할 분의 신발 사이즈를 <laughs> 제가 몰라서 그거 확인하느라 일단 뜯어보긴 했거든요. 이렇게 여분 실 들어있고, 와, 신발 진짜 크다. 짜라잔! 요런 라이트한 금색, 라이트한 골드 색상의 스니커즈예요. 짜잔, 이렇게. 얘는 126만 4천 원이에요. 무거워. 진한 골드 아니고 라이트 골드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와, 신발 진짜 크다. 무슨 선물이냐면 제가 레어 에이드원 이거 촬영할 때 도와주신 모델분께 네, <laughs> 선물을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 이거 만드는 거다 보니까 진짜 고급 인력이신데 진짜 모델이시거든요. 저를 도와주신 거예요. 재능 기부처럼. 그래서 이제 잘 됐으니까 그 감사함을 잊지 않고 <laughs> 이렇게 선물했습니다. 네, 샤넬에서 이런 큰 사이즈 신발이 자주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네, 구매를 했고 얘가 여기 써있기는 이렇게 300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43 사이즈인데 280인가 85 신는다 했었는데 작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여유 있는 느낌도 아니고 딱 맞는 느낌? 사이즈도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사서 <laughs> 가봤어요. 이렇게 감사함을 잊지 않고 이렇게 선물도 구매를 했고, 네, 그럼 이제 다음은 그 다음날 공식 마크다운 날 제가 백화점도 가봤거든요. 뭔가 백화점엔 또 다른 물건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때 구매한 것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전에 샤넬 마크다운에서 굽 없는 슬라이드? 슬리퍼는 많이 샀어요. 근데 이제 조금 굽이 있는 그런 편한 슬리퍼를 사고 싶었는데 마침 얘가 하나 있길래 네, 구매했습니다. 얘는 좀 굽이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얘도 핑크네?
짜라잔! 요런 신발입니다. 굽이 있는 뮬이라고 해야 되나? 굽 있는 슬리퍼예요. 이렇게 만들만들해요. 여기는 트위드로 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또 핑크. 굽이 좀 있어요. 그렇게 발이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시킨 스팽글로 되어 있고 신어봤을 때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가죽으로 돼 있고 그런 거는 약간 태탈까봐 걱정이 되는데 얘는 뭔가 편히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통굽치고 진짜 그냥 신어봤을 때 편했어요. 그때 사이즈가 39 사이즈 딱 하나 있다고 했는데 저는 평소에 38 신거든요. 왕발이라 다행히 이렇게 그것도 새 상품으로 이렇게 득템을 했습니다. 제가 워낙 옷을 평소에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라 거기다가 슬리퍼까지 찍찍찍 끌고 다니면은 조금 너무 내추럴해 보여서 고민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이렇게 굽이 있는 이런 걸 신어주면은 뭔가 좀 덜하다 해야 되나? 그냥 낮은 슬리퍼 신으면 또 습관이 또 엄청 직직직 끌면서 터덜터덜 걸어요. 이렇게 굽이 있어주면 그래도 조금 덜한 느낌이 나니까 네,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런 걸 사고 싶었는데 그 프리뷰 때 없어서 좀 아쉬웠었는데 네, 이렇게 요건 엄청 득템한 것 같고 잘 신을 것 같아요. 오! 가격은 112만 9천 원이에요. 오! 얘는 진짜 진짜 만족스러워요. 그 다음은 이것도 신발입니다. 포동이가 지금 제 머리끈을 완전히 이제 해체시켰거든요. <laughs> 얘도 좀 굽이 있는 거거든요. 오! 뭐야? 오, 굽이 엄청나네요? 짜라잔! 요런 여름에 뭔가 라탄 가방 같은 거 하고 들면 어울릴 만한 샌들입니다. 이렇게 얘도 112만 9천 원이에요. 똑같이. 신어봤을 때 생각보다 약간 통굽 느낌이라 꽤 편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저번 마크다운 때 샀던 요 빨간색 샌들 있잖아요. 이번에 <laughs> 제주 놀러 갈 때 그걸 가져갔거든요. 근데 일단 신발이 너무 무겁고 굽이 너무너무 높고 막 앞으로 쏠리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도저히 못 신겠어서 약간 이쁘니까 그래도 사진만 찍고 들고 다니다가 가방에 넣기도 부피가 너무 <laughs> 많이 차지해서 그냥 제주에 두고 왔거든요. 걔보다는 훨씬 훨씬 편해요. 비교도 안 되게. 걔는 진짜 신고 있으면 아, 나 곧 발목 부러지겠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앞으로 막 쏠리고, 얘는 이렇게 발랑발랑 그런 느낌도 그 빨간색보다 훨씬 덜하고 나름 신어봤을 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름에 이렇게 신기 딱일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제 사이즈가 있었는데 여기 볼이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일부러 사이즈를 up해서 크게 샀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 바닥 부분이 완전 생 나무는 아니라 좀 괜찮고 밑창에 이렇게 꼭 보강한 것처럼 이렇게 고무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똑같은 비키니를 두 개 구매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 수영복은 처음에 줄이 너무 주렁주렁한 것 같아서 구매를 안 하려다가 심플하게 입는 법을 좀 보여주셨는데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귀엽다 <laughs> 이거 봉투. 이런 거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약간 이런 느낌의 네, 비키니입니다. 보시면 약간 이렇게 면이 반딱반딱한 이런 반짝반짝한 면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샤넬 이렇게 있고 골드랑 실버 같이 줄 끝에도 다 이렇게 방울방울 샤넬 되어 있고 귀엽고, 이게 좀 제가 입은 사진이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입었는데 원래는 이게 이거 보여드려도 괜찮은가? 너무, 너무 좀 불쾌하실까봐 이거 <laughs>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줄이 감기는 그런 거예요. 그런 수영복이에요. 근데 저는 뱃살이 많잖아요. 그렇게 줄 그렇게 여러 개 엮으면 이 줄 사이사이로 제 뱃살이 삐져나올 테니까 이게 그냥 깔끔하게, 이거 너무 흉해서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최고 장점인 게 저는 비키니 사면은 다 좀 민망하니까 이제 패드 수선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면이 이렇게 반딱반딱한 이런 면이라 그런지 입었을 때 이거 패드 수선 안 해도 되겠는데 싶을 정도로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민망한 느낌이 훨씬 덜한 네, 그런 느낌이고, 또 얘가 무엇보다 천 하나일 뿐인데도 이렇게 뒤에서부터 입어서 이렇게 앞으로 묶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의 이제 <laughs> 엄청 볼륨감 있어 보이게 해줘요. 이렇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묶는 거다 보니까 이제 등살, 옆구리살을 이제 끌어와서 이렇게 묶어서 엄청 이제, 예, 몸 라인을 이뻐 보이게 만들어줘서 와, 이거는 사야겠다 하고 입어보고 나서 사려고 결정을 한 수영복입니다. 얘는 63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요 똑같은 걸로 실버, 좀 어두운 실버 컬러도 구매를 했어요. 저는 워낙 실버, 골드 이런 거 좋아하니까. 짜라잔! 제가 입은 사진의 그 색깔이에요. 좀 다크한 실버 느낌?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본 비키니 같은 느낌으로 잘 입을 것 같아서 네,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어떻게 이번 여름에 잘 입어보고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피곤해서 눈이 감기지만 어머, 포동인 자네요. <laughs> 빨리 영상 올리려고 한번 찍어봤어요. 얼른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8월 16일, 17일 이틀 동안 rare801 온라인몰이랑 쇼룸도 오픈을 해요. rare801 쇼룸은 16일 토요일 1시부터 7시까지, 17일 일요일 1시부터 7시까지 이렇게 하고, 온라인몰은 16일 1시부터 17일 자정까지 이틀 동안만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8월 초에 온라인몰 연다고 했었는데 이제 수량이 몰리는 바람에 그 약속 못 지키고 이제야 열어서 죄송해요. 그리고 기다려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네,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rare801 반지 갖고 계시는 분들 쇼룸 갖고 오시면은 제가 저 새로 장만한 초음파 세척기로 이제 먼지랑 손 지문, 유분기 이런 거 싹 세척해드릴게요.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끝!